전쟁은 인간 역사의 어두운 그림자처럼 따라다닙니다. 과거에는 참전 군인들이 손으로 쓴 일기로 전쟁을 기록했지만 오늘날에는 스마트폰 카메라와 에스엔에스가 실시간으로 전쟁의 모습을 전 세계에 중계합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의 손글씨 일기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트위터 영상을 비교해보면 기록 방식의 혁명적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기록된 전쟁의 모습은 우리에게 어떤 차이를 가져다 줄까요? 참전 수기는 전쟁의 생생한 감정과 개인의 성찰을 담아내는 강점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참전 군인의 일기를 보면 두려움과 고통이 글자마다 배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록은 필자의 주관적 시각에 크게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같은 전투를 경험한 두 군인이 완전히 다르게 묘사한 사례도 있습니다. 또한 기록이 공개되기까지 수십 년이 걸리는 경우가 많아 사실 확인이 어려운 한계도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스마트폰은 전쟁 보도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시민들이 촬영한 영상은 몇 분 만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이는 다양한 시각에서 전쟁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지만 동시에 가짜뉴스와 편집된 영상이 빠르게 확산되는 문제도 발생시킵니다. 에이아이 기술로 생성된 위조 영상이나 알고리즘에 의해 강조되는 특정 내용은 오히려 전쟁에 대한 왜곡된 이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수기 기록은 시간의 검증을 거쳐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지만 물리적 보존에 한계가 있습니다. 반면 디지털 기록은 쉽게 복제되고 공유될 수 있지만 플랫폼의 변화나 기술 도태로 인해 영구히 사라질 위험도 있습니다. 박물관에 전시된 노란색 전쟁 일기와 클라우드 서버에 저장된 SNS 영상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미래 세대에게 전달될 것입니다. 어떤 기록이 진실을 더 잘 전달할 수 있을까요? 과거와 현재의 기록 방식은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수기의 깊이 있는 성찰과 에스엔에스의 다양한 시각을 결합한다면 더 풍부한 역사 기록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의 크로스 체크와 다각적 검증 시스템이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전쟁의 진실을 기록하는 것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인류의 집단적 기억을 형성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어떤 전쟁 기록을 후대에 남기고 싶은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